미셸 몽테뉴. 1533년 2월 28일에서 1592년 9월 13일. 프랑스의 사상가, 모랄리스트. 프랑스의 르네상스기를 대표하는 철학자, 문학자이며 수상록의 저자이다. 자기의 체험과 독서 생활을 근거로 있는 그대로의 인간, 변천하는 대로의 인간을 그렸다. 자연에 대하여 단순히 몸을 맡기는 데 인생의 지혜를 추구하였다. 프랑스 남부 페리고르 지방의 몽테뉴성 출생. 프랑스의 르네상스기를 대표하는 철학자, 문학자이며 수상록 Les Essais의 저자이다. 대대로 보르도에서 살았던 부유한 상인 가문으로 에이쾨을 성으로 삼았다가 증조부 라몽 에이쾨 때 몽트라베르 남작령에 속하는 몽테뉴성과 그 영지를 매수하여 귀족이 되었다. 아버지 피에르는 프랑스와 1세의 이탈리아 원정의 종군한 군인으로 문예의 호가이기도 하며 만년에 보르도 시장에 선출되었다. 어머니의 가계는 포르투갈계 유대인의 피를 받았다고 한다. 몽테뉴는 어려서 라틴어 교육을 받았고 1554년 페리그 재판소에 근무하여 1557년 보르도 고등법원 참사관이 되었다. 그는 때때로 궁정에 찾아가 프랑스와 2세, 샤를 9세의 신임을 얻었다. 1565년 프랑수아즈 드라샤세뉴와 결혼, 1568년 아버지의 뒤를 이어 몽테뉴 영주가 되었다. 아버지의 명으로 번역한 15세기 에스파냐 신학자 레이몽 스봉의 자연신학을 1569년에 간행하였다. 1571년 37세로 법관 생활에서 물러나 독서와 저작 생활로 들어갈 결심을 하였으나 신, 구파의 종교전쟁에 휩쓸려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었다. 1577년 나바르 왕 앙리의 시종이 되었다. 1580년 써모은 수필을 간추려 수상록을 보르도에서 간행하였다. 이해 신장 결석 치료를 겸하여 독일, 스위스, 이탈리아 관광길에 올라 1년 반을 외국에서 보냈다. 이 여행에서 여행기 저널 des Voyages가 나왔다. 여행 중에 보르도 시장에 선출된 것을 알고 1581년 말 귀국하였다. 1583년 보르도 시장에 재선되었으나 종교적 내란과 페스트의 유행 등 많은 난국을 맞았다. 1586년에 몽테뉴성으로 돌아가 수상록의 증보와 수정을 가하고 다시 제3권의 수필을 새로 집필하여 1588년 파리에서 수상록을 출판하였다. 그가 결연의 딸이라고 부르기까지 한 구르네와 알게 된 것도 이해이다. 만년에는 앙리 4세로부터 궁정 출사를 간청받았으나 굳이 사양하고 수상록 가필에 착수하여 죽을 때까지 계속하였다.
그는 처음에 금욕적 인생관의 호의를 가진 듯이 보였으나 중도에는 온건한 회의론에 기울어 나는 무엇을 아는가? 를 좌우명으로 삼았다. 그와 동시에 루크레티우스를 통하여 에피쿠로스의 자연주의에도 공명하였다. 그러나 후기에는 자기의 체험과 독서 생활을 근거로 있는 그대로의 인간, 변천하는 대로의 인간을 그려 자연에 대하여 단순히 몸을 맡기는 데 인생의 지혜를 추구하였다. 그가 죽은 뒤에 그르네는 그가 마지막 손질한 것을 기초로 하여 수상록의 신판을 펴냈다. 그는 이 수상록으로 프랑스의 모랄리스트의 전통을 구축하였을 뿐만 아니라 17세기 이래의 프랑스 문학, 유럽 각국의 문학에 큰 영향을 끼쳤다. 파스칼은 몽테뉴의 인생관을 비판하면서도 인간을 관찰하는 점에서 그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